오늘 오후까지 강한 바람과 함께 곳곳에 소나기가 지났는데요. 현재 제주 동부와 북부, 북부 중산간 지역에는 바람이 초속 20m 이상으로 불면서 강풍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내일 낮부터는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또다시 비 소식이 있는데요. 강수량은 5에서 30mm가 예상되고 소강 상태 드는 곳이 많겠습니다. 내일 하늘빛은 대체로 흐리겠고요. 자세한 지역별 기온부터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대전과 안덕 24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31도로 오늘과 비슷하겠고요. 내일 표선의 낮 기온은 28도로 오늘보다 1도가량 낮겠습니다. 이어서 산간 지역은 한낮에 20도에서 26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현재 전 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내일 바다의 물결은 최고 3.5m까지 일겠습니다. 또 해안가에는 높은 너울이 밀려오는 곳도 있으니까요. 해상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국 날씨입니다. 서울은 나흘째 폭염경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내일도 불볕더위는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반면 동해안 지역은 강릉의 낮 기온 27도에 머무는 등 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이어서 아시아 날씨도 살펴보시면 홍콩은 대기가 불안정해서 소나기 소식이 잦겠고요. 뉴델리는 오늘에 이어 내일도 비가 내리고 벼락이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제주는 토요일 오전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이후에는 구름 많고 무더운 날씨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